일상적인 삶이 반복되는 하나님들의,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 안에 하나님께서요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어김없이 평소처럼 습관적으로, 습관적으로 성전에 들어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날도 늘 하던 대로 미문에 나와서 사람들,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을 부러워하면서 구걸하던 자였어요. 반복되는 일상이었지만 그날만큼은요 그들에게 특별한 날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삶도 그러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매주 나와서 예배드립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의 삶도요 아무 기적이 없는, 아무 역사가 없는 너무 평범함의 일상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은요 여러분께 도전합니다. 더 이상 여러분의 삶이 영적으로 무미건조한 삶이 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감흥 없는 삶이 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삶을 누리라는 거예요. 내 삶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세 가지로 도전했잖아요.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자, 내 삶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중심에 모시는 자를 하나님께서 그의 삶 안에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러 가는 선한 동기도 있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은 표면적이긴 했지만 구걸하는 목적이기에 성전에 들어갔어요. 어떤 동기가 됐든 하나님은요 그에게 만나주시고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요 주문처럼 말하지 말고 정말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이름이 하늘과 땅과 땅 아래 모든 권세, 만물 위에 가장 존귀하신, 가장 높으신, 그래서 가장 위대하신 이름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그 이름을 여러분 선포하는 거예요. 자녀들을 위해 선포하십시오. 여러분의 일과 직장을 위해 선포하십시오. 건강을 위해 선포하시고, 물질에 묶임이 있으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십시오. 자유케 되기를 위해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이름의 권세 때문에, 우리의 권세가 아니라 그 이름의 권세 때문에 여러분의 삶 안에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기쁨으로 온전히 즉각적으로 순종해야겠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자처럼 타의적인 순종이라 할지라도, 아니면 강요된 순종이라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얼떨결에 하는 순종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반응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매일 반복되는 일상의 삶의 연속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안에 역사하심으로 인하여서 특별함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기적의 은혜가 가득한 저와 여러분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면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